아하!
Doctor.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오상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임신 중 산모 혈액으로 시행하는 기형아 선별검사인 니프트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프트 검사란 무엇인지 그림으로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임신 10주, 11주 정도 되면 태반이 거의 완성되어 기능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태아 혈액 내에 존재하는 태아 염색체 조각들이 탯줄과 태반을 넘어서 산모 혈액으로 들어가 섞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 이후로 산모 혈액 내에는 태아 염색체 조각들이 산모 염색체와 함께 존재하기 시작하고, 이 조각들을 산모 혈액을 뽑아서 분석을 하면 태아 염색체 상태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는 것이죠. 앞 시간에 설명한 순차적 1차, 2차 기형아 검사 경우와 같이 산모 혈액 기형아 선별 검사들 경우에는 산모의 혈액 성분으로 태아 기형의 가능성을 분석하는 간접 검사일 뿐이지만, 이 니프트 검사는 비록 검체는 산모 혈액이긴 하지만 최종 분석 검체가 태아 염색체로 태아 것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설명할 확진 검사인 양수검사나 융모막 생검과 같이 태아 기형에 대한 태아 검체 직접 분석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존의 산모혈액 기형아 선별검사보다, 즉 간접검사보다 이 니프트 검사가 훨씬 정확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니프트 검사의 권고 대상자, 즉 어떤 산모들에게 이 니프트 검사가 권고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모 나이가 35세 이상인 노산인 경우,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인 과체중인 산모에게, 또 이전에 염색체 이상의 아기를 임신한 적이 있는 경우, 가족적 유전질환이 있는 경우, 산모 혈액으로 시행하는 순차적 1차, 2차 기형아 검사에서 고위험 판정받은 경우, 임신 10에서 13주 사이에 시행하는 초음파로 태아 목덜미를 두께 쟀을 때 목덜미가 두꺼운 경우, 확진검사에 대해서 어떤 산모들은 거부감이 심하거든요. 이런저런 경우에 니프트 검사를 권고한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또 이 기준이 엄격하게 니프트 검사만 해야 된다 이런 기준은 아니에요. 일단 하나씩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산모 나이 35세 이상 노산, 이 기준은 사실 확진검사의 절대 기준이기도 합니다. 지난 40년 동안 이 노산은 양수검사나 융모막 생검을 하는 절대 기준이었고 별로 반론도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수년 사이에 과연 산모 나이만으로 침습적인 양수검사나 융모막 생검 같은 검사를 해야 하는가, 즉 침습적인 검사이기 때문에 바늘로 찌르는 검사니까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뭐 유산이 된다든지 양수가 터진다든지. 그래서 과연 나이만으로 그런 좀 위험한 검사를 해야 하는가. 그리고 또 이 양수검사나 융모막 생검 같은 침습적인 검사가 꽤 비용이 비쌉니다. 구글로 미국의 경우는 얼마를 하는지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융모막 생검 검사 같은 경우는 1300불, 즉 150만원에서 한 500만원, 양수검사 같은 경우는 분석 항목에 따라서 한 110만원에서 한 800만원 정도, 굉장히 비싸죠. 물론 우리나라 경우에는 한 50만원에서 100만원, 분석 항목에 따라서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비싸고 바늘로 찔러야 되는 좀 무서운 검사를 과연 나이만으로 양수검사와 융모막 생검을 해야 하는가 하는 반론이 조금씩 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런 대안이 되는 니프트 검사가 있다 보니 이런 검사들을 권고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체질량 지수 30, 즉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인 산모들은 앞 강의에서도 설명했지만 순차적 혈액검사 같은 그런 산모 혈액검사들은 체중에 영향을 받습니다. 분석할 때 체중이 보정 변수로 들어가서 검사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그렇지만 이 니프트 검사는 저체중이든 과체중이든 표준체중이든 분석할 때 체중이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정확도에 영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검사를 시행하게 되죠. 그리고 이전에 염색체 이상이 있었던 경우나 가족성 유전질환, 고위험 판정, 태아 목덜미 두께 두꺼운 경우, 사실 이런 경우는 아직도 어떤 선생님들은 양수검사나 융모막 생검 같은 그런 검사들을 절대적으로 하라고 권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기준이 애매하죠. 그래서 실제로 사실 기준이 아직은 애매한 상황입니다. 다만 산모 나이나 체질량 지수가 많거나 또는 바늘로 찌르는 검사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이런 경우에는 그 대안으로 니프트 검사를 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니프트 검사의 비권고 대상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겠죠. 초음파에서 기형이 확인된 경우, 확실히 기형이 있는 경우, 유전적 기형이 확실한 경우, 집안 내력으로 유전적 기형이 확실한 경우, 쌍둥이 이상의 다태 임신인 경우, 요것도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좀 애매한 기준이긴 한데, 여튼 또 지난 3개월 중 수혈이나 조혈모 세포 이식 면역 치료 받은 경우, 이런 경우는 다른 사람의 세포가 산모의 피 안에 들어온 경우에요. 그래서 섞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지겠죠. 그리고 산모의 유전자가 확실히 이상이 있다고 확인된 경우, 이런 경우에는 니프트 검사를 하지 않고 바로 확진 검사인 양수 검사나 융모막 생검을 하게 되죠. 그런데 쌍둥이 이상의 다태 임신인 경우에는 사실 비권고 대상자이긴 하지만 실제로 병원에서는 하기도 합니다. 다만 쌍둥이다 보니까 산모 혈액을 분석했을 때 한 아기가 이상이 있는 경우 어떤 아기가 이상이 있는지 감별할 수 없는 것과, 그 다음에 한 명의 아기가 있는 것과는 다르게 또 분석 정확도나 데이터가 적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지는 단점, 그런 것들 때문에 적극적으로 권고하지는 않는다는 그 정도입니다. 니프트 검사의 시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10주 이후부터 시행할 수 있다라고 검사실에서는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초기부터 분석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는 게 이 검사의 최대 장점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병원에서 검사를 검사실로 보내보면 너무 일찍 하는 경우에 산모의 혈액 내에 태아의 염색체가 부족해서 분석 실패가 종종 보고되더군요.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12주 이후부터 대체로 권고를 합니다. 12주 이후 또는 13주부터는 산모의 혈액에 태아 염색체가 충분히 섞이기 때문에 분석하는데 실패율이 좀 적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12주 이후부터 검사를 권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니프트 검사가 어떤 기형들을 분석하는지 살펴볼까요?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파타우 증후군, 터너 증후군, 클라인펠트 증후군, triple X 증후군, 그리고 기타 염색체 이상에 대해서도 일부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니프트 검사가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검출률을 비교해보면 태아 기형아 선별검사, 즉 산모 혈액으로 시행하는 선별검사 중에서 가장 정확도가 높은 순차적 1차, 2차 기형아검사의 검출률과 비교를 해보면 다운 증후군은 이 선별검사는 92% 검출하는 데 비해서 니프트 검사는 99.9%, 에드워드 증후군은 90% 검출하는 데 비해서 니프트는 99.9%, 그리고 선별검사는 파타우 이하 이런 기형들에 대해서는 분석하지 않는데 니프트 검사는 분석함으로 그 검출률을 살펴보면 99.9%, 95%, 또 기타 염색체도 40에서 80% 아주 정확한 검출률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니프트 검사의 정상 판정받은 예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이 산모의 경우에는 니프트 검사 정상 판정을 받아서 모든 항목에 대해서 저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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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위험 판정을 받았는데요. 21번 염색체 다운 증후군, 18번 염색체 에드워드, 13번 파타우 증후군, 그리고 성염색체 이상인 터너, 클라인펠트 triple X 증후군에 대해서 이렇게 평균 위험도인 확률보다 훨씬 낮은 위험도를 가지는 저위험군으로 판정을 받았고, 또 추가 이상 소견에서도 다른 염색체 이상에서도 추가 소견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멘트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정상으로 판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니프트 검사 비정상 판정을 받은 예를 살펴보면 이 산모의 경우에는 21번 염색체, 즉 다운 증후군의 위험이 원래 기준 위험도가 1000분의 1인데 이 산모는 100분의 99, 즉 99.9% 이상의 확률로 위험도가 높아졌죠. 그래서 고위험으로 판정받게 됩니다. 그럼 비정상 판정 이후에 어떤 검사들을 시행하게 될까요? 사실 이 니프트 검사는 정확도가 높은 선별검사이지 확진검사는 아닙니다. 물론 데이터가 점점 쌓여서 나중에 확진검사가 될 가능성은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선별검사, 즉 선별검사라는 것은 앞 시간에서도 여러 번 설명했듯이 해당 기형을 확진하는 검사가 아니라서, 즉 해당 기형의 가능성이 높은 산모를 가려내는 검사다 보니 이 니프트 검사에서 이상이 있다 손 치더라도 또 확진 검사를 시행해서 확실히 기형인지 아닌지를 살펴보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 사실 기형을 확진한다는 것은 해당 산모나 가족들에게 굉장히 힘든 일이고 또 진찰을 보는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이기 때문에 또 확실히 진짜인지 아닌지 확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니프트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확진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